갭투자는 100%가 없습니다. 상황과 타이밍에 따라 잔금일까지 전세를 못 맞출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집보여주는 여자입니다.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 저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투자에 도움이 되실 만한 소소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릴까 해요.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갭투자에 대하여 이야기해볼까 해요. 첫 번째, 갭투자의 방법에 대하여 살펴볼게요. 갭투자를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미 전세가 껴있는 집을 사는 방법이에요. 이 경우 전세를 다시 맞추지 않고 매매가에서 전세금을 제외한 차액만 지불하고 집을 매수하시기에 대출을 받지 않고도 소액으로 매수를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무엇보다 전세가 맞춰질지 안 맞춰질지에 대한 고민을 하시지 않고 계약서 한 장만 쓰시면 끝이니까요. 정말 간단하죠. 대신 전세가가 낮을 때는 매점갭이 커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매매를 하면서 새롭게 전세를 맞추는 방법이 있어요. 이 경우 전세를 높게 맞출 수 있어 갭이 줄어들어 소액으로 매수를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지방 같은 경우는 잘 찾아보시면 전세가가 90%까지 되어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별로 없는 단지들도 있어요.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내 자본을 거의 들이지 않고 매수를 할 수가 있겠죠. 대신 이 경우에는 전세를 무조건 맞춰야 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그럼 갭투자 시 어떤 부분을 유의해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방법 중 새롭게 전세를 맞춰야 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를 살펴봐야지 갭투자의 실패 확률을 줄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내가 매수하려는 물건 주변의 전세 물량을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전세가가 형성되는 기본 원리는 수요와 공급인데요. 내가 전세 놓을 지역에 전세 물량이 많으면 수요보다도 공급이 많게 되니 내가 생각하는 금액으로 전세를 맞추기가 힘들어질 수 있겠죠? 수많은 물건과 경쟁을 해야 하니 급한 사람들은 전세가를 낮출 거고 거기에 따라 나 역시도 전세가를 낮출 수밖에 없거든요. 따라서 내가 전세를 놓을 지역에 전세 물량이 너무 많지는 않은지, 그리고 그 주변으로 신규 입주 물량이 들어온다든지 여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매수 계약을 하실 때 무조건 잔금 기간을 넉넉히 달라고 하세요. 매매를 진행하실 때 보통 잔금 기간을 2달 정도로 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만약 매도자가 다른 곳으로 빨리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면 잔금 기간을 좀 더 넉넉하게 줄 수도 있어요. 전세를 맞추기 위해 잔금까지 기간을 넉넉하게 달라고 꼭 말씀을 해보세요. 최소 3개월 이상 정도가 되어야지 전세 맞추는 데 있어 다급함을 조금 줄이면서도 전세가도 더 높게 맞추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보통 6월 전 잔금 조건으로 해서 물건들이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종부세 때문이에요. 요즘 종부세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서 법인이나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6월 1일 전까지 집을 팔아야 종부세 중과 문제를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매수자가 6월 전까지만 잔금을 맞춰준다면 가격을 많이 조정해 줄 수도 있어요.
이런 물건들이 많이 나오는 2월이나 3월 달에 물건들을 찾아보시면 쉽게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단 6월 전까지 잔금을 꼭 치러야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 전세가 맞춰지지 않을 경우에는 5월 말에 등기를 먼저 가져오면서 중도금 일부를 지급하고 나머지 잔금은 전세가 맞춰질 때 치르는 방법도 협의해 볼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보세요. 세 번째, 전세 보여주는 것에 대해 꼭 협의하세요. 매수하려는 물건이 공실일 경우에는 상관없으나 신규 입주 물건이 아니라면 대부분 집주인이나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는 경우가 가장 많을 텐데요. 매도를 하는 집주인의 경우에는 당연히 집을 잘 보여주겠지만 임차인이 거주할 경우 임차인이 집을 보여줄 수 있게 미리 협의를 꼭 해야 합니다. 계약 당시 임차인의 계약갱신 행사 여부와 더불어 집도 잘 보여줄 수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지, 막상 계약서 쓰고 전세 맞추려고 하는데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이 아, 무슨 소리냐, 나는 뭐 협의한 적 없다, 집을 안 보여준다라고 하면 정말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임차인이 거주하는 집을 매수할 때는 계약갱신을 안 한다는 확인서를 매도인을 통해 꼭 받아놓으셔야지 나중에 말이 바뀌는 상황에 대해서 안전장치를 하실 수 있다는 점도 꼭 염두에 두세요. 네 번째, 전세를 못 맞추는 경우에 대해서도 생각해 두세요. 갭투자는 100%가 없습니다. 상황과 타이밍에 따라 잔금일까지 전세를 못 맞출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갭투자를 어렵게 생각하는데요. 특히 잔금일이 특정 하루로 딱 정해져 있다면 이 하루에 이사를 들어오거나 잔금을 치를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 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계약서를 쓸 때 잔금일은 협의가 가능하다는 문구를 넣어두시는 것도 좋고요. 공실인 집을 매수하시는 것도 전세 맞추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만약 잔금일이 하루로 특정되어 있고 잔금일까지 시간도 넉넉하지 않다면 전세가 맞춰지지 않을 경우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잔금일 3주 전까지는 전세가 맞춰지지 않을 경우 전세 대출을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매도자에게 양해를 구하셔서 잔금일을 미리 늦춰놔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전세가 안 맞춰져서 매도인한테 양해를 구해서 잔금일을 한 달 정도 연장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 잔금일 이후에 발생하는 근저당 이자와 어느 정도의 중도금을 지급하는 조건에서 다행히 매도인께서 연장을 해주셔서 제 경우에는 전세를 맞췄었지만 대부분은 잔금일을 연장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매도인도 내 잔금을 받아 다른 곳에 지출할 계획이 있거나 다른 집에 들어가셔야 하는데 날짜가 변경되기가 쉽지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갭투자를 하실 때는 내가 최후의 수단으로 대출까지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내 조건에서 대출이 나오는지 여부를 미리 은행을 통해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길 권해드려요. 마지막으로 갭투자 타이밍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갭투자는 매매가와 전세가가 가장 적을 때 하시는 것이 투자금이 가장 적게 들어가죠. 그러려면 언제 매정갭이 가장 적은 때인지 미리미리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부동산 지인이나 아실 같은 사이트를 보시면 이렇게 전세가가 쭉 상승하고 있는 단지들을 찾아보실 수 있어요.
부동산은 선순환인데요. 전세가가 먼저 오르면 전세 수요가 매매 수요로 이동하고 신규 투자 세력들이 진입하면서 매매가를 밀어 올리는데요. 그래서 매매가가 한참 상승하면 전세가와의 차이가 벌어져 잠시 숨고르기 타이밍에 진입합니다. 그러면 다시 매매는 부담스러우니까 전세로 접근하려는 수요가 많아지면서 전세가가 다시 상승하여 매매가와의 간격을 좁히는데요. 여기서 전세가는 오르고 매매가가 멈춰있다가 막 상승하려는 타이밍, 이 타이밍이 갭 투자를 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런 타이밍은 갑자기 찾으실 순 없고 평소에 내가 관심 있는 단지들을 눈여겨보시면서 전세가를 계속 체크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 매매가가 정체되어 있는데 전세가만 계속 오르는 타이밍을 어느 순간 발견하실 수 있어요. 그때 본격적으로 임장을 다니시면서 매수 물건을 찾다 보시면 가장 적은 투자금으로 갭투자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갭투자에는 어떤 방법이 있고 어떠한 점을 유의해야 하며 어느 타이밍에 접근하기가 좋은지에 대하여 설명드렸는데요. 이 부분들 잘 참고하시고 사전에 미리 충분히 검토해 보시고 진행하시면 갭투자 리스크를 줄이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 잃지 않는 투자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집 보여주는 여자였습니다.